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잘했어.
자, 침착하고 돌 수 있으면 돌고 아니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돌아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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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지금이야.
왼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쪽으로, 이쪽으로. 열세, 열네, 열다섯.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하나, 둘, 셋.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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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나 잡으러 온다 생각하고 이쪽으로 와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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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너무
넷, 다섯, 여섯. 돌아, 돌아, 돌아. 왼발, 왼발, 왼발 이쪽으로 와. 아니면 잡아. 옳지. 그렇지. 그렇게. 둘, 하나, 둘, 셋, 넷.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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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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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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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출발.
왼발, 둘, 하나, 둘, 셋. 돌아야 돼, 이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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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계속 가면 돼, 계속 가면 돼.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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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돌아, 돌아. 왼발, 왼발, 왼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대가리 먼저 출발시킬게요. 아, 서훈아 멈추지 말고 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왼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멀리 봐, 멀리 봐. 한 바퀴 그대로 똑같이 하면 두 바퀴 되는 거야. 셋, 넷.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하나, 둘. 멀리 봐야지, 멀리 봐야지. 미안, 미안. 왼발, 왼발, 왼발. 계속 밟아, 계속 밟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멀리 봐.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그쪽 말고.
하나, 둘, 셋, 넷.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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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이쪽으로 와야 돼. 왼발, 왼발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왼발, 왼발 또 이쪽으로 와야 돼. 왼발, 왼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야 돼. 서훈아 이쪽으로 왼발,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뭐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 왼발, 왼발 이리 와, 이리 와, 왼발, 왼발 이리 와야 돼. 이제 이쪽으로 와야 돼. 왼발, 왼발 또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또 왼발 이쪽이야. 왼발, 왼발 이쪽 봐. 쟤, 이쪽 서훈아, 왼발, 왼발, 오른발 멀리 보고 또 이쪽 보는 거야. 이쪽 보고.